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칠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삼만 이천팔백 달러 마이너스 삼 점 오구 퍼센트, 이더리움 이천 달러 마이너스 오 점 팔칠 퍼센트, 에이다, 리플, 도지코인 할 거 없이 다 마이너스입니다. 우리 중경투 가족들 슬슬 현금 준비해야 되는 수익 구간 곧 나올 듯 하고요. 비트코인 월요일에 다시 삼만 사천 달러 오전에 애플 비트코인 투자 루머로 급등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역시나 개미 꼬시기였죠. 우리가 한 번 두 번 당하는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 삼만 사천 달러, 삼만 육천 달러, 사만 달러 버스 출발할 것처럼 미국 언론들 장밋빛 미래 이야기 퍼뜨려 놓고 단타 쳐서 기관들 수익 보는 구간이었고요. 코인 가격 형성하는 요소 중에 테슬라, 마이크로스트래터지, 스퀘어 이 같은 금융회사가 아니라 일반 아이티 기업이 투자를 해준다면 코인 펀더멘탈이 강화될 것을 잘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애플이 코인에 투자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이었고요. 코인이 현재 오, 유월 폭락장 이후에 중고수 고인물들 위주로 남아있기 때문에 점차 언론에서 수위가 높은 공격이 들어오는 거죠. 쭉 올랐다가 하루 만에 삼십이 케이 된 거고요. 칠월 십삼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씨피아이 지수 발표되고 어떻게 지표 나오냐에 따라서 현재 비트코인 삼만 이천팔백 달러 수준에서 하락한다면 더 폭락이 가능하고요. 씨피아이 지수가 그렇게 오, 유월처럼 크게 나쁘게 나오지는 않아 보이지만 변수는 반드시 있기 때문에 씨피아이 지수 나오기 전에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씨피아이 지수 나오고 나서 타이밍 나오면 이번에도 매수 타이밍 공지 드릴 테니까 중경투 유튜브 알람 전체 알람으로 설정하시고요. 비트코인, 에이다, 이더리움 포함해서 리플, 도지코인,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수익률 괜찮게 나올 코인들 현재 많습니다. 지난번 우리가 매수할 때는 삼십이 점 오 케이 미만에서 매수해서 삼십이 점 일 케이까지 하락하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죠. 삼십이 점 오 케이에서 다시 상승해서 수익률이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밖에 되지 못했고요. 초보 투자자들은 칠월 팔일 삼십이 점 오 케이에서 매수하고 나서 삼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칠십 퍼센트는 보유해야 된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대신에 가격이 다시 삼십이 점 오 케이 나오려고 하고 도지코인도 손실 구간 되기 전에 매도해야 되는 거고요. 현재같이 삼십이 케이, 삼십삼 케이 들락날락하고 분위기 침체되면 매도 준비해야 하고 다시 낮은 평단의 매수 가격 찾아야 하는 거죠. 지정가 예약 매매를 통해서 최소 가격 되기 전에 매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 같은 장은 업비트에서 예약 매도 걸어 놓으면 폭락할 때 한 번에 폭락해서 제대로 팔리지 않을 가능성도 높고요. 그래서 바이낸스 거래소 같이 거래량 많은 거래소 이용하며 이런 리스크 줄이기 쉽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도 지난번에 이더리움이나 다른 몇몇 코인들 유에스디티로 거래가 잘 안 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같은 장은 항상 거래량 많은 코인 거래소 이용해야 되고요. 일단은 현재로서도 거래량이 바이낸스 십 조, 업비트 사 조, 지지거래소 육 조 수준으로 거래량이 전체적으로 낮기 때문에 코인이 하락 이후 크게 상승은 못하겠지만 이번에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은 안전하게 나올 듯 하고요. 장기 투자, 편안하게 코인으로 장기로 수익을 보려면 어떤 코인이든 간에 평단이 낮아야 됩니다. 그냥 무작정 홀딩할 필요가 없고요. 매번 강조드립니다. 시장 변동성 강약에 따라서 중경투가 오 대 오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오십 퍼센트는 보유하고 이번에는 삼 대 칠 이렇게 가져가는 게 있고요. 어떻게 해서든 코인 평단 낮게 유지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보고 단기에는 월급 받는 것처럼 스윙 투자하는 거죠. 그러다가 평단 낮고 정말로 애플이나 페이스북, 구글 코인 투자 시작되면 비트코인 삼만 달러대로 평단 유지하고 있다가 한 방에 크게 수익 나는 거고요. 중고수들은 오히려 오, 유월 코인 대세 상승장은 매도만 해야 되는 지루한 장이었고, 지금 같은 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낮은 평단 찾아가기 위해서 분주해야 되는 거죠. 타이밍 슬슬 나오려고 하니까 매일 영상 풀 시청하시고 공지 드릴 때까지는 침착하게 기다리셔야 합니다. 이번에도 또 매수 못했다, 타이밍 놓쳤다 이런 이야기 나오면 안 되죠. 미국 주식 이번 주 첫 장이 열렸는데 에스앤피, 다우, 나스닥, 러셀 지수는 모두 상승했습니다. 중국에서 은행 지급 준비율 지준율을 영 점 영오 퍼센트 낮추면서 미국, 한국, 중국 주식 모두 좋았고요. 대신에 미국 대표 기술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은 중국발 호재에도 그다지 크게 반응 못했습니다. 미국 코로나 확진자 증가 때문이었고요. 칠월 십일, 십일일 주말 동안 하락은 했는데 주말이라서 코로나 확진자가 급격히 줄어든 거고, 지난주 칠월 사일도 보면 주말이라서 평일 칠월 일일에 비해서 주말에 확진자가 확 줄었죠. 주말에 검사를 평일만큼 많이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확진자가 줄어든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확실히 주말이라도 지난주 주말에 비해서 이번 주가 확진자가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가 씨피아이 인플레이션율 지수 발표가 있기는 하지만 확진자 수 증감률이 코인하고 미국 주시장에 직접적으로 연관성을 볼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갑작스럽게 미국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이런 복병이 나왔는데 일주일 정도는 증가하다가 줄어들 가능성 높죠. 이번 주가 씨피아이 지수 발표의 확진자 수 증가, 또 비트코인 옹호자였던 구겐하임 투자회사 회장이 비트코인 일만 달러까지 떨어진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구겐하임 스콧 미너드 회장은 사월부터 계속해서 코인 폭락한다고 이야기했죠. 사월에 폭락장 한번 맞췄기 때문에 이번에도 폭락하는 거 아닌가 투자자들 조금 염두를 두고 있고요. 하지만 폭락 후에는 항상 강한 반등이 따라 나오기 때문에 우리들한테는 좋은 수익 나오는 기회 생기는 거죠. 지난번 삼십이 점 오 케이 매수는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구간이었다면 이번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는 벌어야 괜찮게 수익 나오는 겁니다. 코인은 항상 기회가 많습니다. 생업하시다가 중경투 시그널 따라서 천천히 트레이딩 하시면 되고요. 비트코인 만 오천 달러 간다는 구겐하임 회장의 말처럼 비트코인 숏 물량 어제에 이어서 칠월 들어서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 헤지펀드 기관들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에스앤피 기업들 롱 치다가 이제는 힘이 빠졌다고 생각되고 테슬라, 지엠이, 에이엠씨 숏도 요즘은 재미가 없으니까 다시 코인으로 돌아오고 있고요. 숏 물량이 오월 십칠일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비트코인 대폭 나왔을 때보다 많이 증가했습니다. 숏 물량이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쌓이고 있죠. 개미들 마지막까지 기관들이 털어먹겠다는 이야기인데 구겐하임 회장 말고도 이번에는 스티브 워즈니악, 스티브 잡스하고 함께 애플 창업한 공동 창업자죠. 멕시코에서 열린 컨퍼런스에서 비트코인이 금보다 낫다, 비트코인의 미래는 밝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천십팔 년에 미국 씨엔비씨 나와서 비트코인 단일 글로벌 화폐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죠. 이 뉴스 때문에 비트코인 갑자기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기도 했는데 역시나 쏟치려는 기관들의 움직임이었고요. 애플이 올해 초에 암호화폐 결제 전문가 채용하고 애플페이 결제, 비트코인 결제 추가해서 충분히 애플의 확장성을 더욱 늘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이 비트코인 결제를 스퀘어, 페이팔처럼 빠르게 도입하지 않는 것은 글로벌 일 등이라는 것도 있고 코인의 긍정적인 미국과 현재 코인을 제재하고 있는 중국에서 동시에 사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투자나 코인 결제 서비스를 쉽게 도입하지는 못하죠. 만약에 무리해서 비트코인 결제를 도입하면 중국에서 반미 감정으로 테슬라 비롯해서 미국 제품들 중국에서 분위기 안 좋은데 애플 주가 떡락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애플이 절대적으로 현재 무리수 둘 필요가 없고 일 등 대기업들 보면 절대로 무리해서까지 신사업은 잘 진행하진 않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쿠팡, 미국 나스닥 상장하고 시총 팔십 조까지 올라섰는데 이마트나 롯데 같은 대기업들이 쿠팡이 하는 사업을 못해서 빠르게 따라가지 않는 게 아니고요. 이마트처럼 천천히 이베이 인수해서 점차 쿠팡의 파일을 빼먹어도 충분히 일 위 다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내 정치인, 언론, 사회단체, 한국 대기업이 움직일 수 있는 카드가 많죠. 애플도 마찬가지고요. 무리하게 코인 도입해서 스티브 워즈니악 천구백오십 년생 보수적인 투자자들 많은 애플에서는 주주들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애플의 대표적인 주주가 구십 세 워렌 버핏이죠. 워렌 버핏도 코인 투자하는 브라질 인터넷 은행 누뱅크 지분도 가지고 있고 코인에 간접적으로 발을 담그고는 있지만 애플 주주층이 의외로 보수적인 육십 대 이상이 많습니다. 테슬라가 이미 코인 투자한 지 반년이 되어가고 스퀘어 페이팔도 코인 결제를 도입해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얼마나 코인이 더욱 성공적으로 확장하느냐에 따라서 애플도 코인의 추가적인 진입이 가능하고요. 대신에 현재 코인 시장의 분위기도 많이 가라앉았고 리스크도 상당히 줄었기 때문에 애플이나 페이스북도 칠월 이 분기 어닝에서 코인 투자나 코인 결제 서비스 같은 빅 이벤트가 나오지 말란 법도 없습니다. 이런 호재가 터지고 나면 급격히 단 한 시간 만에 코인 가격이 급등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손해가 아닌 저점에서 코인 잘 보유하고 있다가 칠월 이십칠일 한번 기다려 봐야 되는 거죠. 긁지 않은 복권 들고 있다가 애플이 칠월 이십칠일에 코인 투자했다 뉴스 나오면 로또 터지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은 항상 일정 비중 손해가 아닌 저점에서 잘 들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